안녕. 이제 2026년이 되니까 또 2016년이 붐이 됐더라고요. 트렌드가 약간. 그래서 오늘 하루를 2026년처럼 살아보려고요. 이게 2026년, 아니 2016년이 약간 붐이 된 게 외국에서 좀 됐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2026년, 아니, 2016년 감성이랑 좀 다를 수 있는데 최대한 섞어가지고 따라해보겠습니다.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거든요. 약간 오버핏 후드 집업, 후드티나 맨투맨, 슬림핏 블랙 팬츠를 입고 roll-up을 또 하래요. 그리고 반스나 올드스쿨? 반스가 old school이에요? 뭐 반스를 신으라는데. Wait. 어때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슬림 fit이거든요. 네. Roll-up 해야겠죠? 발목을 보이게 하래요. <laughs> 너무 이상한데 발목 보이면? <laughs> 이렇게? Wow. 아, 이거 너무... 그래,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그거 아시죠? Fidget spinner가 유행을 했더라고요. 근데 spinner가 없어요. 뭔지 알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축축축축축. 이것도 유행했잖아요. 그 물병 세우기. 아니 저는 근데 이거 물병 유행할 때도 저는 이거 잘 못했어요. 물 좀 채워봤어요. 너무 안 돼가지고. 아니 이거 수건을 왜 이래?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아니 이게 섰는데 자꾸 넘어지지 않아요? 그쵸? 아랫집이 저 싫어할 거예요. Last 3번 도전! 예.
아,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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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랫집에서 올라오겠어요. 2016년 아웃핏. 여기다가 반스 신을 거예요. 빰빰빰빰. 전혀 2016년인 것 같지 않은데요, 이거는. 근데 이게 제 최선이에요, 여러분. 이제 여기다가 헤드셋을 쓸 건데 이 헤드셋이 선이 달려있어야 돼요. 선이 달려있지 않으면 2016년이라 할 수 없죠. 이거 잭 이거부터 완전 2016년 같죠? 이걸 여기다 충전하는 데다가 끼고 다닐게요. 이렇게 하고 반스. 2016년도에 한국에서 대만 카스테라가 유행을 했더라고요. 카스테라를 사러 갈게요. 스타벅스랑.
만든 이런 화려한 스벅이랑 카스테라 우유에 말아 먹은 거, 귤이랑 치즈를 할 건데, 이건 건강한 맛. 제가 카스테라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그리고 2016년에 한강 작가님이 채식주의자로 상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채식주의자를 읽으며 <laughs> 마저 먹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 마시멜로 알죠? 마시멜로 노래를 들으며 채식주의자를 읽을게요.